자, 봅시다. 자, 10문제 정도는 내가 풀어주면 좋을 것 같더라고 보니까요. 자, 유형 5번 마지막 문제는요. 얘들아, 이거 등비급수인 거 보이죠? 그래요. 등비급수인 거 보이죠? 근데 이게 좀 생긴 게 특이해. 좀 특이해요. N에 대한 지수식, 지금 세타는 시금 안쪽에서는 상수 취급 당하니까 이 상수의 2n-1승이니까 지수식이야. 등비 수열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그때 얘가 3분의 1로 수렴할 수 있는 세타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했잖아요. 당황하지 말고 따라하세요. 등비급수.
등비급수.
그게 해석이 우선 첫 번째가 돼야 돼. 따라서 등비급수가 수렴.
등비급수가 수렴.
한다면 무조건 어디로 수렴하다고 했기 때문에 1-r분의 a.
1-r분의
그럼 얘 첫 항이랑 공비 판단을 먼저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얘 첫 항 공비가 첫 항이 뭐가 될까?
코사인 세타.
1제곱 코사인 세타가 첫 항이죠? 공비는 뭐가 될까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
제곱
그러면 얘 수렴하는 값은 뭐라고 바로, 범위부터 써줄까? 범위? 마이보다 크고 코사인 세타가 뭐보다 작다?
1보다.
작다니까 여기 뿔마 1일 때는 배제해줘라가 되고, 이거 2고 그 다음에 뭐가 3분의 2다 라고 말하면 돼요. 1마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가 몇이다?
3분의 2.
이거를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거. 그럼 얘는 뭐로 바꿀 수도 있겠네?
사인 제곱.
바꿀 수도 있고 안 바꿀 수도 있어. 바꾸는 게 좋을까 안 바꾸는 게 좋을까?
안 바꾸는
안 바꾸는 게 좋을 거야. 왜냐면 다른 삼각 방정식.
삼각 방정식.
따라서 함수 통일, 각 정리.
함수 통일. 정리.
근데 지금 기껏 세타 세타 각 정리되어 있고 코사인밖에 없는데 내가 사인으로 바꾸면 사인이랑 코사인 섞인 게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얘는 C로 치환해서 C에 대한 2차 방정식을 풀어줘야 돼. 그래서 주어진 범위에서 구할 수 있으면 돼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이름 수원. 이거 식 하나 뽑아내면 그 다음부터 바로 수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삼각방정식. 자, 그 다음에 유형 6번의 마지막으로 가서요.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둘 다 거지같이 생겼죠.
네.
그 331을 볼게요. 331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베타 n승 빼기 알파 n승, 3승 정도면 내가 인수분해를 하거나 제곱 정도면 곱셈 공식을 합차꼴을 분리하거나 할 수 있는데 n승이니까 n이 어디로 가는데 지금 무한대로 n승이니까 이거는 곱셈 공식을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따라서 n에 대한 지수식. 베타는 지금 상수 취급 당하고 있는 상수죠. 심지어 계산해보면 이 근 구할 수 있잖아요. 근의 공식 쓰면. 그리고 그 근이 뭔지 모르겠지만 베타의 n승 하면 이게 무슨 수열로 해석을 해야 돼요? 등비수열. 베타 n승은 등비수열이야. 첫 항이 뭐고? 베타 공비가 몇인? 베타인 등비수열이니까 베타의 범위에 따라 결과가 결정이 되겠죠? 그때 얘 근을 구해서 그 근의 범위를 체크해보면 발산하면 답이 없겠지? 그러면 뭐 할 것이다? 수렴한다면 이제 어디로 무조건 수렴할 것이다.
1마 1분의 1. 근데 원래 이제 논술형이라면 진짜 알파 베타의 범위가 뿔마 1 사이에 있는지 체크를 해줘야 되지만 아니라면 발산할 거기 때문에 그렇겠지. 계산을 우리가 할 수는 있다는 거죠. 근데 엄밀하게는 확인을 해줘야 돼. 베타의 n승의 급수는 어디로 수렴할 것이다?
1 마이너스 베타분의 A 초항 베타.
1 마이너스 베타분의 집중. 지금 딴 생각하고 있었지?
네.
알파 n승은 얘들아 첫 항이 몇이고?
알파.
알파. 공비가 몇인?
알파.
알파의 등비수열이야. 자, 그러면 그 급수는 지금 어떻게 되니 불러주세요.
1 마이너스 R
공비 알파분의 첫항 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잘했어. 자, 이거 계산해라 하면 이제 수학상 문제가 되는 거죠. 근과 계수관계 이용해서 뭔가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유형 7번인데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뭐를 이용할 수 있냐면 따라하세요. 등비급수가 수렴하면
등비급수가 수렴하면
무조건 어디로 수렴한다고요?
1 마이너스
수렴하는 값 알려줬다 1마 r분의 a 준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a r에 대한 관계식 하나를 준 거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자, 이 첫 항이 몇이고? 그럼 등비수의 일반항은 공비만 지금 미지수인 거야? 1마 r분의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미지수가 누구밖에 없어서 R 바로 나오는 거죠.
R.
그런 느낌. 그러면 이제 이것도 구할 수 있겠지? 왜냐면 an을 구하면 a2n은 n에다 뭐 대입하면 되니까 2n 대입하면 되겠죠.
2n.
첫 항은 a2가 첫 항이 되고 공비가 r제곱이 되는 그런 등비수열의 급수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유형 8번 마지막 문제로 가보면요. 근데 또 내가 설명해주지 않은 노멀 문제 또 어려운 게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질문으로 받을게요. 자, 이거 당황할 필요 없어요. 절대값 부등식 있으면 풀어주면 되겠죠? 몇 이상?
마이너스
마이너스 0.001 이상 0.01 이하 이렇게 변할 거고, 이거 만족시키는 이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따라하세요. AN의 급수.
AN의 급수.
따라서 AN의 합 또는 따라서 급수의 부분합.
AN의 급수의 부분합.
유한한 합을 우리가 급수의 부분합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러면 얘는 무조건 공비가 이거니까 무조건 어디로 수렴할 것이다. 1마 5분의 1분의 4.
4.
얘는 이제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등비 합공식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따라하세요. n에 대한 부등식.
n에 대한 부등식.
간단히 써볼까? 이렇게 돼요. 1000분의 1로 쓸게요. 하고 1마 5분의 1분의 4 어떤 상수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1마 5분의 1분의 첫항 4하고 1마 5의 n승분의 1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미지수가 누구밖에 안 남았어? N에 대한 부등식이 되는데 문제는 n이 지수 자리에 있으니까 지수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는 거겠죠? 정리 잘 해가지고 하면 되겠지? 열심히 하시고요. 자, 그 다음 또 봐줄 만한 게 유형 9번의 터프가 하나가 있는데요.
자, 얘도 등비 급수인 거 그냥 급수가 아니에요. 저거 AN의 급수가 3이다. 어떤 식을 내가 작성하고 시작하면 될까요? 1마 R분의 A가 3이다도 알고 공비의 범위도 알아야 돼.
1마 A가 3
R이 뭐보다 크고?
R보다
R보다 크고 작다.
1보다 까지도 알 수 있으면 좋겠죠? 자, 근데 AN 제곱의 급수도 3이래. 그러면 R제곱 범위 나와야 되고 R제곱 범위 어떻게 내야 되죠?
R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
R보다 크고 작다. 그리고 누가 3이다 라는 식도 얻을 수 있어야 돼?
1마 R제곱분의
1
R제곱분의 A제곱.
A 제곱.
네, 맞아요. 잘했어요. 그런데 이걸 구해라 인데요. 얘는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따라서 수렴 더하기 수렴.
수렴 더하기 수렴.
그럼 따로따로 계산해서 계산해도 되는 거잖아. 얘 2하고 얘랑 똑같으니까 얘는 몇 나오겠어?
6.
6 나오겠지. 얘만 처리를 하면 돼. 그게 첫 항 알고 있죠? A3승. 공비 뭐가 돼요?
1 마이너스 R3승.
공비가요? R3승. 그러니까 우리가 얘 어디로 수렴할 것이다.
1 마이너스 A
1 마이너스 R3승분의 A3승. 그치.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죠. 단순 계산. 그 원리만 정확히 이해를 하면 돼요. 자, 유형 10번은요. 봅시다. 첫 항이 1인 등비수열 AN, BN이 있는데 제곱의 급수의 합을 구하래요. 자, AN, BN의 급수는 수렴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등비수열이라는 조건을 몰랐다면 따라서 급수가 수렴하면 극한이 0이다 로만 해석을, 그것밖에 해석을 못하겠지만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이 등비급수이기 때문에 내가 공비의 범위와 1 마이너스 A까지 표현해서 다 쓸 수 있어.
수렴하면 극한이 0이다.
뭐라 쓰면 돼요? 공비의 범위, 이거 무엇으로 수렴하는지 모르니까 1 r분의 A는 쓰지 말고 공비 범위만 씁시다. 각각의 공비를 R1, R2라고 할까요? R1의 범위가 어떻고?
R 1보다 작아요.
R2도 마찬가지겠죠? 야, 이거 뭐야 이거? 합이 4분의 9다 했는데요. 이건 좀 좋다. 왜 좋을까요?
급수 성질.
급수 성질이에요. AN, BN의 급수가 뭐 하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얘는 따라 수렴 더하기 수렴.
수렴. 수렴 더하기 수렴.
분리 계산하면 그게 몇 분의 몇이다? 아까 내가 1마 R분의 A를 안 쓴 이유는 몇으로 수렴하는지 몰라서. 근데 얘는 내가 어디로 수렴하는 거 알고 있어. 얘는 1마 R1분의 첫 항이 몇이래요?
1.
1 더하기 얘는 어디로 수렴하죠?
1
R2분의 1 더한 게 몇이 나온다?
4분의 9.
그럼 이제 R1, R2 된 식 하나가 일단 나온 거야. 미지수 두 개니까 식이 하나 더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나오겠죠? 더하기 뭐야 이거? 이 새끼가? AN 급수 더하기 BN 급수. AN 급수를 알파, BN 급수 베타라고 둔다면 이거 뭐라고 쓰면 돼?
알파 플러스 베타.
아우씨, 약오르네. 네. 하면 되겠죠? 모르겠어? 자, 그 다음 얘도 볼까요? 아, 이게 마지막이, 이게 마지막이야. 자, AN, AN prime. 얘도 약간 이거 뒷반에서 해줄 때 설명 안 하면 너 못 풀 것 같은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아, 자, 보세요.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2n을 구하래요. a2n을 바로 구할 수 있으면 구하면 돼. 못 구하겠으면 누구를 먼저 구해야 될까? 이 수원 내용이야. A, Fn, n에 대한 식이 들어갔을 때 이거 구해라! 못하겠다. 일단 an부터 구하면 돼. N자리에 fn 집어넣으면 이제 n자리에 2n 집어넣으면 얘 구할 수 있단 말이죠. 결국 우리 목적은 an을 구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가 돼야 되는데 이거 봐. 곱한 게 5의 5분의 1의 n승이래. 이거를 너희가 처음 다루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거든? 민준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혹시 생각나는 거 있니?
나열한 다음에 나누면 사라지지 않을까.
일단 첫 번째 따라서 모르면 대입 하면 나와요, 규칙이.
모르면
또는 이제 이런 걸 나중에 많이 풀다 보면 n에다가 n 뿌리를 대입할 수도 있거든. n에 n-1 대입하는 건 좀 조심해야 돼. 왜냐? 따라하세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여기다가 n자리에 자연수만 집어넣으면 아무 상관이 없거든. 근데 n 플 1을 집어넣으면 n이 자연수니까 n 플러스 1도 무조건 뭐야? 상관이 없어. 근데 n-1은 n이 몇이면?
1이면 0.
1이면 몇이 될 수 있으니까 그때는 제약을 걸고 해야 되니까 n 플 1을 대입을 해주면, 제가 대입한 거 먼저 해볼게. 뭔 소리람? 뭔 소리람? 한번 나열해볼까? n에 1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A1, A2 한 게 몇이다?
5분의 1이다.
자, 그 다음 뭐가 될까요? A, A3 하면 몇이다?
2, 5분의 1의 제곱.
그럼 25분의 1 이렇게 한번 써볼까 일단? 아니면 5의 제곱분의 1 쓸까? 5의 제곱분의 1. 근데 A는 몇인지 알고 있다.
1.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A2가 몇이다?
5분의 1.
알았네. 얘가 5분의 1이래. 얘 몇이다?
5분의 1.
A3도 5분의 1이네. 그럼 A4도 5분의 1이면 참 좋겠죠? 대입해볼까요? A3, 아, 제발 5분의 1이어라. 이제 대입을 하는 거지. 제발요, 제발요 했는데 5의 3승분의 1에서 아씨, 얘가 5의 1승분의 1, 얘가 그럼 뭐구나? 5의 2승분의 1이고. 아, 뭐야. 아, 그럼 5분의 1 하다가 이제 5분의 1, 5의 제곱분의 1, 그 다음 느낌 5의 세분의 1일 것 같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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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했는데 5의 4승분의 1이네. 아, 뭐야? 뭐야? 뭐래 A4가? A5가 뭐래요?
5의 제곱.
아, 뭐야? 그럼 이제 어떤 규칙일 것 같은 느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이지 않을까? 그럼 제발 그 다음 뭐가 나오면 좋겠어?
5의
세제곱분의 1. 그 다음 거 뭐 나왔으면 좋겠어?
5의
세제곱분의 1까지 나오면 그런가 보다 하고 난 풀 것 같아. 이렇게 규칙을 우리가 발견을 하는 거야. 엄밀한 풀이는 아니야. 왜냐면 두 개씩 나오다 갑자기 그 다음부터는 세 개씩 똑같은 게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근데 맞겠지 하고 푸는 거야. 자, 이렇게 푸는 게 지금 나열해서 푸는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에 n에 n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게 좀 발상적일 수는 있어서 이건 경험이 좀 있으면 좋거든. 경험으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 n에 n 플 1 대입하면은 a n 플 1, a n 플 2, 뭐 5분의 1에 n 플러스 1승 이렇게 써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양변을 변변 나눠줄게. 얘에다가 얘를 나눌게요. 그러면 좌변에다가 좌변을 나누고 우변에다 우변을 나누면 변변 나눈다고 얘기를 해. 나누면 좌변은 뭐가 되니?
A
an분의 an 플러스 2 하고요. 우변은요?
5분의 1.
따라하세요.
비율이 5분의 1로 있죠.
비율이 5분의 1로
이런 수열을 무슨 수열이라 부르니?
등비.
등비 수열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근데 이웃한 애들이 등비는 아니고 한 칸씩 띄워서 봤을 때 뭐를 이루고 있다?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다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A2n만 알면 되잖아. 그러면 A2만 알면 되거든? A2는 아까 1 대입해서 구하면 5분의 1 나왔었죠? 그러면 A2를 구해보면 얘가 몇이고요?
5분의 1.
자, 그 다음에 A4는 한 칸 띄워서 봤으니까 몇이 될 것이다.
5의 제곱분의
이렇게 돼요. 그럼 얘네들 A2n들은 무슨 수열을 이루고 있을 것이다?
등비.
등비 수열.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두 개씩 홀짝홀짝 따로따로 규칙이 결정이 되는 그런 특별한 수열인 거야. 그럼 얘는 무슨 급수다?
등비.
등비급수다. 첫 항이 몇이고요?
5분의
공비가 몇인? 5분의 1. 그럼 어디로 수렴할 것이다?
1 마이너스 5분의 1.
1분의 5분의 1. 그렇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조금 그게 발상적이야. 여기까지만 힌트로 한번 써볼까요? n에 n뿌리 대입한 식 하나만 딱 써놓고 가자. 왜냐면 이거를 대입할 줄 모르면 엄밀하게는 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개씩 나보다 이렇게 하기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으니까. 근데 이건 발상적이라 경험으로 가져가야 하고요. 자, 그 다음 유형 11번 마지막 문제를 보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처음에 다루기가 좀 힘들 수 있거든. 360번 수열 ANE 한 다음에요. 야, 뭔가 막 이렇게 나열이 돼 있어. 하, 지영아, 이거 어떻게 뭘 해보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얘들 친구들 생각해봐. 다음은 너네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니, AN의 합이 아니라 AN에 갑자기 막 뭐가 곱해져요. 이거 막 곱해줘서 더하래. 어떡하지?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패스. 유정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이거 영문을 모르겠죠? 진원.
2의 n제곱으로 나눠.
어? 나눠요?
아, 택도 없네.
택도 없죠? 아, 신호는 좋았어. 아니면 말고. 수학에서 아님 말고 원래 되죠. 아님 말고. 진아.
아니요. 그 등비 두 개 곱한 거.
등비 두 개를 곱한 거라고요, 이게?
아, 아니네요.
A는 등비예요?
모르네요.
모르겠네. 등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모르겠네. 어떡하지?
일단 앞에 건 등비니까 그거
2, 뭐 1, 2, 2의 2승 뭐 이렇게 등비가 되죠? 등비 곱하기 AN 꼴인 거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1이랑 2를 넣어봐요. 1, 2, 3.
1, 2, 3을 넣어본다고?
네.
어디에?
저 식에. 그럼 A1이 5가 나오고 A2가 10이 나오잖아요.
5. 5.
그럼 A2가 2분의 5거든요. 예.
자, 얘들아, 지금 지우 말은 대입을 해볼 거래. n에 1 대입하면 좌변은 뭐가 되고요?
5.
A
아, A.
A1, 우변은 몇이 돼요?
5.
5. n에 2 대입해볼까요? 그러면 A1 플러스 2A 2에서 딱 두 개까지 나오고 끊기는 거야.
A 2 A
는 몇이다?
10.
그럼 얘가 몇이었으니까?
5
5.
5니까 얘는 몇 분의 몇?
2분의 5
2분의 5.
그럼 뭔가 추측! 어? 왠지 무슨 수열 느낌? 근데 사실 등차였을 수도 있어요.
등비수열.
음,
마이너스 2분의 5였을 수도 있거든. 그리고 희망상! 아, 다음 뭐면 좋겠다.
4분의
4분의 5면 정말 좋겠다. 그러면 이제 몇 대 2?
3.
3 대입하면 A1 뿔 2A2 뿔 3A3은 몇이다?
2. 4.
4, 2, 3 아니에요?
4 A 3.
아, 4A3은 몇이다?
15
15. 근데 요만큼이 몇인 거 알고 있으니까
10 10
10.
10 넘기면 A3은 뭐다?
5. 5. 4분의 5.
그러면 이제 이 정도 했으면 됐다. 무슨 수열?
등수열.
네, 좋아요. 너무 잘했어. 수열을 모르겠다? 뭐 해보라고요?
대입.
머리 좀 대입해보고 판단을 해보는 거야. 너무 잘했고요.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 상태로 다루는 건 조금 힘들고 시그마로 한번 나타내보면 조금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도 있거든. 시그마 한 다음에 n은 1부터 n, 아, k는으로 써야겠네요. k는 1부터 n까지 한 다음에 얘가 지금 2의 k-1승 ak는 5n 이렇게 준 거잖아. 여기까지 괜찮아요? 따라서 합으로 일반항 구하기.
합으로 일반항 구하기.
이거를 BK라고 부를게요. 이렇게. 그럼 BK의 합을 알고 있을 때 BK의 일반항 구하기 우리 했던 거 기억나요? n이 1일 때와
1이 아닐, 아, 1
2 이상
2보다 크거나.
2 이상일 때. 근데 원래 다 나눠야 되는데 내가 안 나눠도 되는 때가 있다 그랬어.
상수항이 아니, 아니 상수항이
예? 항상 나눈다고요? 상수항이 0이면은 수원에서는 맞아요. 아, 등차일 때는 맞아요. 그게 따라하세요. S0이 0.
S0이 0.
다항식 꼴일 때는 S0이 상수항이랑 똑같은 말이 되는데 지수식은 또 아닐 수도 있어. 0 대입하면 몇 나와요?
0.
0. 굳이 안 나눠도 결과가 똑같기 때문에. 그럼 따라하세요. SN으로 AN 구하기 하듯이 내가 얘 BK는 하면은 BN은 하면 얘가 지금 시그마 한번 써줄까, 중간 과정을?
SN으로 AN 구하기.
K는 1부터 N까지의 BK에서 마이너스 몇부터 몇까지?
N-1까지.
N-1까지 뭐를 빼주면 BK면 되잖아요.
BK.
이거는 위에 나와있죠. 뭐라고 써있대요?
5,
5n 써있죠.
5N.
여기는 그러면 n에 뭐 대입하면 되겠어?
5,
N-1.
5 한 다음 이렇게 되는 거죠. sn 빼기 sn-1 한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럼 얘는 5n 5n 없어지고 뭐만 남겠네요?
5.
5. 그럼 bn이 5인 거야. 근데 bn은 원래 내가 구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 이 복잡하게 생긴 얘가 bn이었던 거죠. 다시 원래대로 되돌릴게요. 역치환 또는 환원이라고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넘겨주면 내가 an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an은 몇이다?
2의 n승 마이너스
2의 n마 1승 분의 5. 또는 이제 보기 좋게 쓰려면 5 곱하기 하고 2분의 1에 이렇게 하면 좀 더 보기는 좋겠죠?
n 마이너스
첫 항이 몇이고 공비가 몇임?
5 2 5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힌트를 여기까지만 써놓을까? 그래서 대입해서 확인해본 건 너무 좋았고요. 근데 우리가 경험이 좀 더 쌓이면 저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도 있더라. 합을 알고 있을 때 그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인 거죠. 참고로 이제 n이 1일 때와 2 이상일 때 안 나눠도 되는 건 S0이 몇일 때? 0일 때. S0이 0일 때는 굳이 안 나눠도 된다. 저기까지만 딱 힌트로 써놓으시고요. 나머지는 너희가 집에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엄청 복잡하게 생긴 합이 주어졌잖아. 그럼 그냥 요만큼이 bn이라 생각하면 돼요. 뭐야 이게? 근데 5로 수렴인데? 이거는 일단 계산부터 하는 게 맞겠네. 뿔 땡땡땡 하면 내가 뭐로 바꿔 생각해보라 그랬죠?
시그마.
시그마면 이거 1, 3, 5, 7, 9 시그마 한 다음에 2k-1이고, 야, 참고로 홀수를 1부터 n개를 더하면 n제곱이니까 이거 3n, 9n제곱분의 n제곱 꼴인 거야.
N제곱.
그럼 따라하세요. 급수가 수렴하면 누가 몇이다?
급수가 수렴하면 극한이 0이다.
극한이 0이다. 얘 극한이 0인 거야. 근데 얘 극한은 몇인 거 알고 있어? 9분의 1. 그럼 얘 극한이 몇이어야 돼요?
9분의
그럼 내가 이제 여기서 알게 된 사실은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n분의 an이 9분의 1이다. 이걸 알게 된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뭐야? 뭐 하는 거죠? 공차가 D 등차 수열이라고 했지? 그럼 따라서 dn.
dn.
dn으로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n분의 dn 뿔 땡땡땡 이게 몇 분의 몇이다?
9분의 1.
D가 몇이다?
9분의 1.
D는 9분의 1이다. 역시 똑같죠. D의 n승이니까 첫 항이 9분의 1, 공비도 9분의 1 등비급수 그러니까 1만 9분의 1분의 9분의 1 하면 되겠죠.
9분의 9분의
그래서 이거는 아무것도 쓰지 마시고요. 유형 13번 이거는 조금 두 문제 남았네요. 자, 유형 13번 같은 경우는 특히 이거 마지막 문제 같은 경우는 안 해보면은 거의 못 다루거든? 거의 못 다루는 게 이런 거는 진짜 우리 수열에서 모르겠으면 뭐 해보라고요?
1.
대입. 이런 실생활 활용 문제도 모르겠으면 난 다 그려. 나는 그래요. 그래서 이걸 그리다 보면 규칙이 보이거든요. 난 어떻게 그릴 거냐면은 1리터의 물이 들어있는 통이 있다. 처음에 물이 1리터가 있었어요. 근데 그 물의 얼만큼을 4분의 1만큼을 A에다 준 거니까 A에는 몇 리터가 들어가 있겠네요?
3, 1, 4,
여기는 4분의 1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내 처음에 갖고 있던 걸 얼만큼 남았어? 4분의 3 남았어. 근데 남은 물에 또 얼만큼을?
4분의
4분의 1.
4분의 3의 4분의 1이니까 4분의 3의 4분의 1 뭐 해주면? 곱해주면 되겠죠?
해주면
그걸 이제 어디에 넣어주면 돼요?
2
그러면 4분의 3의 4분의 1이니까 좀 더 적은 양이죠. 16분의 3만큼을 넣어준 거야?
16분의 3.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던 남은 건 원래 내가 4분의 1 줘서 얼만큼 남아있었는데? 4분의 3 남아있었죠?
4분의 3.
그거에 4분의 1만큼 줬으니까 그거에 얼만큼이 남은 거야? 4분의 3 남은 거야.
4분의 3만큼.
4분의 3의 4분의 3이니까 16분의 9가 남은 거야.
9.
이렇게 한 번 했을 때 상황인 거야. 자, 그 다음 또 뭐 한다 그랬냐면요, 이와 같은 과정 한없이 반복을 한대요. 자, 남은 물이 이만큼이었죠? 이거에 얼만큼을 여기다 내가 추가로 넣은 것만 쭉 한번 써볼게.
4분의 1.
이만큼 있었는데 얘의 4분의 1이니까 내가 뭐라 쓸까?
16분의 4분의 1.
16분의 9의 4분의 1을 줬어. 그럼 나한테 남은 건 16분의 9의 4분의 3만큼이 남았어.
4분의
그 남은 거에 또 얼만큼을?
4,
4분의 1.
4분의 1.
16분의 9의 4분의 3만큼이 남았는데 그걸 얼만큼을?
4분의 1.
4분의 1 얘한테 준 거야. 그럼 나는 16분의 9의 4분의 3이 있었는데 4분의 1 줬으니까 나한테 남은 건 뭐가 돼요?
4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지금 A에 담겨있는 건 여기에다 이만큼이 더 들어간 거야. 여기에 이만큼이 더 들어간 거야. 희망사항 무슨 수열이면 좋겠다.
승비.
등비 수열. 그럼 여기가 4분의 1, 4분의 1, 10분의 9. 그럼 첫 항이 몇이고?
5,
공비가 몇인?
4분의 1. 16분의 9.
2인 등비면 좋겠다.
좋겠다.
해봐야 되죠? 자, 남은 거에 몇 분의 몇을?
4분의
4분의, 여기 4분의 1 또 곱해야 돼.
16분의 9의
근데 이게 뭐야? 16분의 9에 뭐네?
제곱
제곱.
제곱의 뭐가 돼?
4분의 1.
4분의 1.
와! 안해? 바로. 네, 등비급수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이 친구도 그럼 첫 항이 몇이고요? 16분의 3이니까 요만큼을 첫 항으로 생각하면 되겠네?
16분의 3.
그럼 공비가 몇인?
16분의 9.
이게 다 더하면 뭐다? 등비급수 하면은 얘 총합이랑 얘 총합의 비율을 구하라고 한 거죠.
등비급수.
바로 계산할 수 있어요? 여기 총합 등비급수 계산 가능?
1-16분의 9.
1마 16분의 9분의 4분의 1 이거 대 B의 총 담긴 양은 뭐가 돼요?
4분의 1.
1마 16분의 9분의
16분의 3,
16분의 3.
날리고 시작하면 되겠죠?
4대 3,
4, 4대 3.
4대 3 이렇게
5번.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얘는 그림을 너네가 한번 그림을 잠깐만 기다려봐. 어떻게 그리면 좀 더 좀 보기가 좋을까? 이거를
10페이지.
Q를 이제 A, B하고 잠깐만 이거 쓰지 마봐.
A, B 한 다음에 남은 표로 그리는 게 좀 더 너네 보기가 좋겠다. 처음에 이제 1회 시행을 하면 여기에 얼만큼을 줬고
4분의 1.
4분의 1,
남은 게 얼만큼이었는데 그거에 4분의
4분의 3,
4분의 3.
1이니까 4분의 3 곱하기, 그럼 얘는 4분의 3 곱하기 이렇게 된 거고, 자, 1회 시행을 한 거예요.
4분의 4분의 3.
자, 2회 시행하면 여기에다가 추가로 더 주는 거죠. 얼만큼을 주는 거예요?
4분의 4분의 1만큼.
16분의 9의 1을 주고, 그럼 16분의 9에 얼만큼이 남아있는데?
4분의 3만큼이 남아있는데
그러면 16분의 9의 4분의 3에 몇 분의 몇을?
4분의 1,
1을 주면 나는 16분의 9의 제곱만큼 남는 이런 상황인 거죠.
4분의 1.
여기까지만 쓸까? 아니, 여기까지만 쓸까? 자, 이거 쓰고 마지막 문제. 피곤해? 피곤해?
잠도 못 자죠.
늦게까지 게임해서?
네, 근데 괜찮으세요 이제?
나 몸이 적응을 좀 했나봐.
아니
아, 제가 안 좋은데?
좋아.
제가 못 잤고 조금 잤어요.
좀 잤어.
아,
진짜 피곤하다.
그니까. 자, 봅시다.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마지막 문제니까 네, 조금만 힘냅시다.
그래, 힘을 내자 좀. 마지막 터프긴 하지만
네, 여보세요.
왜 자꾸 급발진하냐고 중간중간.
힘을 낼 수 없다. 귀엽네. 자, 보자. 직선이 있는데요. 직선이랑 이차함수가 만나는 두 점을 A 1,0, 또 한 점을 PN. PN은 이제 n에 따라 달라지니까 PN이라고 놨겠죠. 자, 그때 x축에 내린 선의 발을 HN이라고 할 때 이 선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거야. 길이를 무한히 더하세요니까 이 당연히 등비급수니까 이 길이가 뭐를 이루나 보다.
등비수열.
이루나 보다. 근데 이 그냥 중간고사면 등비급수인지는 아닌지 내가 모르잖아. 그냥 뭐 이거를 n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서 계산하면 되나 보다 하면 되는 거죠. 뭐 유리식 나올지 무리식 나올지 지수식 나올지는 모르는 거니까 다항식 나올지. 그래서 얘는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자면 일단 이 PN의 위치를 알아야, PN을 알아야 내가 얘 HN을 구할 수, PN, HN을 구할 수가 있겠죠? 얘는 되게 특별한 점이야. 두 그래프의 뭐?
교점.
그쵸.
교점이니까 둘이 뭐 할 때?
같을
같을 때 x좌표를 찾으면 되겠죠? 그럼 같다라고 놓고 시작하면 될 거야. 그러면 3x x-1은 2분의 1의 n-1승 x- 이렇게 되니까, 자, 근데 내가 찾고자 하는 저 pn의 x좌표는 누구는 확실히 아닐 거야?
1.
1.
1은
1은 아닐 거야. 우리 1이 아닐 거를 전제를 깔고 시작하면 뭐가 좋은데?
식이 식이 심플해져요.
약분이 가능해.
네, 이거 나누고 시작할 수 있어. 1이 아닐 때로 그냥 전제를 깔아버리면. 그러면 나눠버리면 x가 바로 나왔죠? x는 3분의 1하고 의 이렇게 되는 거죠.
2분의 1에 마이너스 1승.
x좌표를 알았네. 어디다 쓸 건데?
A
A Y 좌표를
대입해서 무슨 좌표를 구하면
Y좌표.
구하면
y좌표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y좌표는 마이너스면 이렇게 나올 거야. 부호만 플러스로 바꾸면 그게 선분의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선분의 길이를 식으로 표현했으면 계산하면 되겠지. 네, 너네가 하세요. 네, 여기까지 합시다. 자, 우리가 오늘 문제 엄청 많이 풀어준 거거든 지금. 다음 시간에 이렇게까지 풀어주겠네. 다음 시간도 이렇게까지 풀겠네. 등비급수 활용이라서 다음 시간도 계속 같이 풀겠네.
활용이라서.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영상 끊고 얘기 좀 합시다.
아니, 저는 가을 할 때마다 문제.
숙제.